먼저 읽기의 의미를 알아볼까요? 읽기는 글에 쓰인 단어나 문장 등 문자에 담긴 정보를 바탕으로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글을 읽는다, 책을 읽는다고 말하지요. 또 읽기는 글과 관련된 자신의 경험이나 배경 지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글의 내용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생각을 확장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구성하는 활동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읽기의 과정 및 읽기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째, 읽기 전 활동입니다. 읽기 전 활동에서는 글을 읽는 목적 정하기, 경험이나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글의 내용 예측하기, 글의 내용과 관련된 질문 만들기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읽는 중 활동으로는 예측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며 읽기, 각 부분의 내용을 요약하고 중심 내용 파악하기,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하고 글쓴이의 생각에 공감하거나 비판하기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끝으로 읽은 후 활동입니다. 읽은 후의 활동으로는 글 전체의 내용을 정리하고 주제 파악하기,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 정리하기, 글과 관련하여 궁금했던 정보 검색하기, 글쓴이와 나의 관점 비교하기, 자신의 독서 과정 점검하고 평가하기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읽기의 효과는 글과 독자가 만나는 과정에서 독자가 자신의 배경 지식과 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다양한 정보를 얻고 의미를 재구성함으로써 사고를 창의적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읽기 과정의 점검과 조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읽기 과정의 점검과 조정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면 글을 읽는 전체적인 과정에서 부딪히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의 읽기 과정이 진지하고 올바르게 이루어졌는지를 점검하고 반성하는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이 읽기 과정에서 점검과 조정이 필요한 까닭은 글을 읽는 목적을 분명히 정하고 의미 파악과 관련한 문제 해결을 통해 글의 내용을 효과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에는 사전이나 인터넷 등을 찾아보거나 글의 앞뒤 문맥을 바탕으로 의미를 추리합니다. 모호하여 의미를 파악하기 힘든 내용이 나왔을 때에는 문장을 반복해서 읽거나 앞뒤 부분의 내용과 맥락 및 글쓴이의 의도를 바탕으로 의미를 짐작합니다. 잘 모르는 내용이나 처음 접하는 내용 등이 나왔을 때에는 다른 책이나 인터넷을 활용합니다. 글쓴이의 의도를 알기 힘들 때에는 앞에 제시된 내용과 배경 지식을 바탕으로 글쓴이의 의도를 예측해봅니다. 이와 같이 읽기 과정을 점검, 조정하며 읽는 활동의 좋은 점으로는 생소한 단어나 어려운 문장의 의미를 찾아가며 읽으면 어휘력이 늘고 문장 이해력도 좋아집니다. 또 글을 읽으면서 생긴 호기심이나 궁금증을 해결하며 읽으면 배경 지식이 풍부해지면서 글에 흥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한편 글을 읽는 동안 계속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생각하며 읽어서 글을 읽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본 내용을 알고 글을 읽으면 능동적으로 책을 읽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